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제 이천십 년이 한 달이 채 안 남았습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일 우리 교회 각 기관들이 한 해를 결산하면서 감사 예배를 올려드렸는데요. 이 소식을 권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성도들은 수많은 믿음의 스케줄을 따라 바쁘게 보냈습니다. 흰돌산 수양관 동계하계성회를 비롯해 영혼을 살리기 위해 마련된 각종 행사에 쓰임받았던 성도들. 맡겨주신 영혼들을 섬기느라 하루하루 바쁘게 움직인 성도들도 많습니다. 성도들은 지난 여름 전교인 오십 일 작정 기도회를 통해 더욱 기도에 매진하면서 주의 일에 충성하는 데 큰 동력을 얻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남녀전도회, 청년회, 대학선교회, 이십팔 일 성가대가 드린 이천십 년 결산 감사예배. 윤석전 목사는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꿈과 섭리를 수태한 자는 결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신다며 어떤 충성의 자리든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는 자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설교했습니다. 말씀 앞에 한 해의 삶을 돌아보면서 성도들은 지난날의 부족함과 잘못들을 회개하며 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말씀대로 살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하여 섬김과 충성, 전도의 자리를 빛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되길 기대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권은하입니다.
동계와 하계성회 그리고 각종 세미나 때마다 참석한 사람들의 입맛을 돋우는 흰돌산 수양관 김치 담기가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 소식을 김아름 기자가 전합니다.
본격적인 김장 담그기가 흰돌산 수양관에서 시작됐습니다. 매년 수만 명의 분량을 소화해내야 하는 까닭에 수양관의 김장은 시작부터 끝까지 많은 이들의 충성으로 이루어집니다. 수양관에서 직접 재배한 배추와 무, 파 등을 수확하는 일부터 운반하고 다듬는 일 등 김장을 위한 분주한 손길이 이어집니다. 올해도 주님처럼 섬기는 심정과 어머니의 마음으로 주방에 없어서는 안 될 노련미를 자랑하는 여전도회와 권사회원들이 주축이 되어 일사불란하게 진행됐습니다. 하루 종일 구부정한 자세로 힘들 법도 하지만 환한 얼굴에는 기쁨이 가득합니다. 여전도회의 핵심적인 역할 뒤에는 남전도회의 헌신적인 충성이 뒷받침되었습니다. 거기에 손맛도 더해집니다. 이날 수양관에서 담궈진 김장은 배추 삼천 포기로 이천십일 년 한 해 수양관에서 은혜 받을 이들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돌아오는 동계와 하계성회에 값지게 쓰여질 이번 김장을 통해 충성한 이들과 먹는 이들이 모두 다 복되길 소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아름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이천십일 년 한 해를 이끌어갈 남녀전도회와 교육국의 조직이 발표됐습니다. 각 기관에 임명받은 이들이 주님 심정으로 섬기는 사역을 하여 이천십일 년 큰 부흥이 있길 기대합니다. 이천십 학년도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대학 가을학기가 지난 이십구일 종강됐습니다. 이천여 명에 달하는 목회자들이 참석한 종강 예배에서 윤석전 목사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고 기도해서 꿈을 현실로 만들라고 설교했습니다. 그동안 실천목회연구원을 통해 은혜 받고 큰 도전을 받은 목회자들이 세상 속에 복음의 빛을 발하길 기대합니다. 지난 한 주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기로 작정한 목회자 칠백칠십여 명이 사박 오일간 우리 교회에 모여 하루 열 시간씩 기도했습니다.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각오로 시작된 이번 기도회는 또한 그 실천의 일환으로 추석 명절을 추수감사절로 지키기 운동본부를 발족했습니다. 총재에는 윤석전 목사, 대회장 최영근, 총무 양동생 목사가 임명됐습니다. 이번 기도회를 통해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길 소원합니다. 영혼을 살리기 위해 주님처럼 섬기는 성도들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주님처럼 섬기겠습니다 코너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받아보신 우리 교회 신문 영혼의 때를 위하여를 직접 발로 뛰면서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문 사역을 통해 사람들에게 영적인 유익을 끼치고 있는 편집실을 김하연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성도들의 간증이라든지 기관 탐방이나 또 전도하면서 좌충우돌 벌어지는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고 있기 때문에 예, 개인적으로 신앙생활하는데 큰 도움을 받고 있고요.
영혼의 때를 위하여. 우리 교회 성도라면 친숙한 이 신문의 제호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을 가장 잘 압축시킨 표현이면서 동시에 연세중앙교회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백 퍼센트 자발적인 성도들의 충성으로 만들어진 우리 교회 신문은 십일 년이라는 세월 동안 교회를 소개하고 또 성도들의 삶을 대변해주면서 우리 교회의 중요한 매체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월간지에서 시작해 최근 주간지로 발행되면서 침례교단의 이천삼백여 개 교회와 타 교단의 삼백 개가 넘는 교회까지 우리 신문이 발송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기까지는 이 사역을 위해 밤낮으로 충성을 아끼지 않은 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좋은 신문 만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부의 신문이 완성되기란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기획회의에서부터 성도들의 다양한 간증을 포함한 취재, 편집과 교정, 그리고 인쇄의 과정을 거쳐 일주일을 쉼없이 달려야 얻을 수 있는 결과물인 것입니다.
신문이나 이런 어떤 이런 매체가 없다면 그런 것들이 숨겨질 수 있고 또 좀 조용히 묻어지잖아요. 근데 그런 하나님 일하신 현장들을 찾아내서 우리 교회의 일이 우리 교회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어, 그 일하, 하나님 일하시는 요람의 교회로서 많은 교회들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문서 매체에 제가 조금이나마 쓰임받고 있다는 것이 참 감격스럽고 그렇습니다.
작은 오타라도 있지 않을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어떤 단어로 복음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꼼꼼하게 한 글자 한 글자 확인하다 보면 한정된 시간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힘들 때도 있지만 이들이 오래도록 이 충성의 자리를 지키는 이유는 신문을 받아보는 모든 사람들의 영혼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 때문인데요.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글로써 간증하고 또 받은 은혜를 널리 전달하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모든 기관의 목적이 영혼을 섬기는 데 있는 거잖아요. 신문 편집실은 더군다나 더 그렇고, 왜냐하면 문서로, 문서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거기 때문에 각 기관은 이제 거기에 소속된 영혼들만 섬기지만 저희 편집실의 특징은 이 신문을 받아보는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편집실이 이제 메리트가 있는, 매력이 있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한 우리들의 이야기로 날로 더 풍성해지는 영혼의 때를 위하여 은혜를 나누는 것은 결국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섬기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받은 은혜를 나 혼자만 간직할 것이 아니요 함께 나눔을 통해서 더 강건한 믿음을 지켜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죄 많은 사람, 나는 더러운 사람, 나의 추한 죄 때문에 주님 못 박혔네. 나는 주께 물어봤지 십자가의 그 아픔을. 주는 그저 내게 미소 보여주셨어. 바다보다 더 넓은 주님의 사랑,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이젠 주님께 나아가서 경배하길 나 원해. 나의 더러운 죄를 사하신 주께 이젠 주님께 나아가서 경배하길 나 원해. 나의 더러운 죄를 사하신 주께.
전하는 소식입니다. 기도 응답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은혜로운 말씀 테이프를 소개합니다. 응답받아야 할 기도 시리즈 삼 집이 출시됐는데요. 목양센터 일 층 복음선교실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은혜로운 말씀을 통해 언제나 기도하는 연세중앙교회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 법률 상담이 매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목양센터 사 층 부속실에서 있습니다. 법률 상담이 필요한 성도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천십 년 한 해 대신, 대인, 대물 관계는 흠없이 잘 마무리하셨나요? 믿음, 소망, 사랑 중 제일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세치밖에 안 되는 혀로 내 이웃, 내 형제자매에게 상처를 주진 않았는지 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